안녕하세요. 연세UP성형외과 원장 이건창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코끝 성형, 그 중에서도 코끝 연골 묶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콧대는 높지만 코끝이 뭉툭하거나 낮은 경우, 혹은 복코처럼 둔해 보이는 이미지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사실 코끝은 얼굴의 중심이자 전체 인상을 좌우하는 아주 중요한 부위입니다. 특히 동양인처럼 피부가 두껍고 연골이 약한 경우에는 단순히 높이는 것보다 정확한 해부학적 이해와 맞춤형 설계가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코끝 성형의 핵심 원리부터 연골 묶기술의 실제 효과, 적응증과 한계까지 차근차근 정리해 드릴 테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코끝 성형은 단순히 코끝을 높이는 수술이 아닙니다. 이 수술은 얼굴의 중심선을 조정하고 정면과 측면의 균형을 맞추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콧대가 아무리 높아도 코끝이 낮거나 뭉툭하면 얼굴이 퍼져 보이거나 촌스러워 보일 수 있습니다. 코끝 성형을 통해 전체 코 라인을 정리하면 인상이 세련되고 상대적으로 입도 들어가 보이며 비율이 더 좋아 보입니다. 특히 1대 1대 0.8의 비율을 갖춘 코는 동안 이미지를 만드는 데 효과적이기 때문에 최근 미용 성형 트렌드에서도 코끝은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코끝의 모양을 결정짓는 핵심은 날개 연골, 연골입니다. 이 연골의 구조와 배열, 그리고 연골 사이의 거리, 각도에 따라 코끝의 높이, 넓이, 돌출 정도가 모두 달라지게 됩니다. 특히 동양인의 경우 연골이 작고 평평하며 사이가 벌어져 있어 코끝이 넓고 뭉툭해 보이기 쉬운 구조입니다. 때문에 수술 전에는 의사의 진찰을 통해서 개인의 연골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는 수술 계획을 세워야 성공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코끝 해부학을 정확히 이해하고 경험이 많은 전문의에게 수술을 받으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코끝 연골 묶기는 코끝 연골을 실로 묶어 조정하는 방식으로 가장 대표적인 최소절개 코끝 성형술 중 하나입니다. 이 기술은 특히 코끝 연골이 벌어져 있어서 코끝이 넓고 뭉툭해 보이는 분들에게 효과적입니다. 대표적인 기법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돔간 봉합법으로 연골의 돔 부분을 서로 가까이 당겨 코끝을 좁히고 뾰족하게 만드는 방법이고, 두 번째는 외측각 연결 봉합법으로 연골의 외측각을 연결하여 콧볼 라인을 자연스럽게 정리해주는 기법으로 뭉툭하거나 복코인 경우 자주 사용됩니다. 하지만 묶기술만으로는 코끝의 높이나 전체 라인을 완전히 바꾸기는 어렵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 연골 이식이나 지지대를 함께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모든 분들이 연골 묶기술의 대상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수술법은 피부가 얇고 연골 사이가 실제로 벌어져 있는 경우에 가장 적합합니다. 코끝이 퍼져 있고 둔해 보이지만 구조적으로 연골 자체는 튼튼한 분들에게는 묶기술만으로도 충분한 개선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피부가 두껍고 연골이 약한 분들은 묶기술만으로는 큰 효과를 보기 어렵고 오히려 과도하게 당기면 콧구멍이 들리거나 코끝이 찝혀 보일 위험이 있습니다. 즉, 적절한 케이스 선정이 수술 성공의 핵심이며 수술 중 연골 상태를 직접 보며 최종 술기를 결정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코끝 성형은 단순히 코끝을 높이기 위한 수술이 아닙니다. 전체적인 얼굴 인상, 입체감, 조화를 고려해 얼굴형을 더 세련되게 바꾸는 수술입니다. 정면에서는 작고 오똑한 코끝으로, 측면에서는 자연스러운 라인으로 조금만 변화가 있어도 인상이 훨씬 또렷하고 입체적으로 바뀝니다. 수술 후 회복은 약 일주일이면 일상생활이 가능하고 붓기와 모양 안정에는 한두 달 정도가 소요됩니다. 오늘은 코끝 성형과 연골 묶기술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결론적으로 코끝 묶기술은 특정한 케이스에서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지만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맞는 술식은 아닙니다. 연골 상태, 피부 두께, 얼굴 비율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정확히 진단하고 수술 계획을 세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코끝 성형을 고민 중이라면 단순히 코끝을 높이는 것보다 얼굴 전체와의 조화를 고려한 개인 맞춤형 수술을 선택하셔야 후회 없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